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대박 기운을 드립니다. 8월 한달 동안의 좋은 기운과 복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영상입니다. 타고난 운이 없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해당 영상의 복을 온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화면에 시비지신들을 빠르게 두번 클릭하고 100배로 받아가세요. 댓글에 본인띠를 써주세요. 천억 상당의 복을 더 드립니다. 복을 부르는 불경을 시작하겠습니다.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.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. 자비하신 관세음보살님. 온 많이 반매흥. 모든 재앙 즉시 소멸하고 온갖 소원 원만이 성취하며 몸과 마음 건강하고 가정에는 행복 가득하기를 발원합니다. 만나는 인연마다 서로 기쁨을 나누며 지혜와 자비심이 함께하여 중생을 이롭게 하소서. 나무아미타불. 관세음보살 돈 많이 봐.